뭐라? 왔다 뻐러. 오늘은 금요일인데 한 시간 반 기차를 타고 헬싱키로 왔습니다. 단지 한식을 먹으러. <laughs> 한식 먹으러 기차 타고 오는 나란 사람. 그래서 오늘은 원래 밥 먹고 오후 근무도 하려고 했는데 그냥 오전 근무만 기차에서 하고 오늘은 헬싱키를 당일치기로 즐기다가 집으로 가겠어요. 지금 식당으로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가려고 하는 한식당은 지인이 이제 개업을 했는데 점심에는 뷔페고 저녁에는 주문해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래요. 그래서 오늘 헬싱키 온 겸 점심하고 저녁을 다 거기서 <laughs> 해결하려고 합니다. 근데 개업 축하 선물로 꽃 같은 거를 사가지고 가고 싶어서 지금 꽃집을 들렸다 가게요.
우!
미역국도 있네.
우와.
대박. 등갈비 돼지찜. 이거 저녁 메뉴에 있는 건데.
김치도.
돈가스. 오늘 배 터질 때까지 먹어야지. 언니 아침 먹었어?
아니?
나도.
나 일어나자마자 왔어.
아, 진-
여기 오는 길에 한국어로 보지 않았어? 무슨 치킨, 막 시원한 치킨과 맥주 막 그것도 있잖아.
아니?
아, 그래?
어디?
오는 길에 여기 바로 옆 블록에.
대박인데 언니 이거?
어, 보여. 어, 그럼.
보라 많이 먹어야 되는데.
음.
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어, 아닌데?
안녕하세요.
나 본 적 있는데?
저 예전에 그 카페에 있었을 때 몇 번 봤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저번 주에도 왔대.
아, 진짜?
어.
그다음에
아, 맛있어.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아, 내가 대식가였으면 좋겠다. 배불러지고 있어. 응. 아, 진짜요? 오늘?
헐. 그런 주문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바로 할 수 있어요? 당일날 막 김밥 사주세요 이러면? 아니. 음. 어, 오늘 저녁에 포장해 가야 되겠다. 남으면. 네. 요리가 뭐 포장해 오라고. <laughs> 뭐든.
언니 재료 상황에 따라서. 김밥 오늘 싸면 내일도 먹을 수, 내일, 내일도 먹을 수 있어요? 내일 핀란드 친구네 집 초대받았는데 그냥 김밥 들고 갈까 봐. <laughs> 좀 이따 저녁에 오면 상황 봐서 할게요. 아마 무조건 두 줄은 이상?
어, 얘는 밥을 더 가져와야겠는데?
그러네. 밥이 없네. 한국에는 이렇게 디저트를 먹어.
김치 없이 못 살아.
동이 거도 먹어봐야지. 어, 이것도 그냥 먹지 뭐.
<laughs> 그거 아니야? 그
거야. 수저가 더 있어야 되는데. 아빠 어디 갔어? 화장실 갔나? 그 암흑기가 있다.
여기 막걸리가 달달한 맛만 있었어요.
한, 한 일, 이 년은 밖에서 밥을 잘 못 먹어.
복숭아 맛 아니면 뭐 청포도 맛 막 이렇게.
아니다, 근데 그래도.
와.
어떻게 고추가 너무. 이거, 이거를.
와. 아, 근데 이거 완전 안주인데.
내 말이.